배송 시장에서도 드론의 진화가 참 빠릅니다. 지자체도 나섰습니다. 김민아 기자입니다.
기체 아래 작은 사물함에 밀봉한 물건을 넣습니다. 배송을 시작한 드론은 직선거리를 날아 캠핑장에 도착하고 배송 지점별로 마련된 장소에 기체를 착륙하거나 물건을 떨어뜨립니다.
생각보다 빨리 와가지고 신속하다 생각이 들었고요. 앞으로 좀 가까운 데서 자주 드론 배송이 있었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경기 이천시가 드론 실증도시 구축 사업의 하나로 드론을 활용한 배송 서비스를 시작했습니다. 캠핑장과 족구장, 공원 야외 시설 등 배송 수요가 많은 6곳을 중심으로 공공배달앱을 통해 드론 배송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포장 음식 외에도 이천 축협 하나로마트와 연계해 지역 농특산물과 식료품 배송도 가능합니다.
오토바이가 갈 수 없는 곳들을 드론으로 갈 수 있다는 게 장점이고, 그리고 이 캠핑장 같은 경우에도 매점이었기 때문에 시민객들에서 필요한 물품들을 실시간으로 얻을 수가 없으십니다. 그래서 저희가 하나로마트에서 바로 직배송을 하기 때문에.
드론 배송은 오는 11월까지 매주 수요일부터 토요일 낮 시간에 운영되며 별도의 배송 비용은 없다고 이천시는 밝혔습니다.
시민들이 4차 산업혁명 기술을 직접 체험할 수 있는 계기를 마련했습니다. 이번 드론 배송 실증은 향후에 물류 혁신과 시민 편익 증진에 큰 전환점이 될 것이라고 봅니다.
이천시는 드론 통합관제와 로봇 드론 창업 지원센터를 함께 운영해 관련 산업 발굴에도 나설 계획입니다. KBS 뉴스 김민아입니다.